서울중앙지방법원 배당표는 어디서 확인하나요? 사건 배당표는 법원 홈페이지 전자소송 시스템 사건 배당조회 메뉴에서 사건번호 또는 접수일자 입력 후 조회 가능하며 본관 일 층 민원 안내 데스크 옆 전광판에도 실시간 배당 결과가 게시되고 법원 본관 지하 민원실 기록관리계에 비치된 배당대장 열람 신청서를 작성해 기록 열람실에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전자민원센터 로그인 후 사건 배당 내역 메뉴를 통해 온라인으로 피디에프 형태의 배당표를 다운로드하거나 인쇄하실 수 있으며 배당 공정성 확인 및 재판부 기피 제척 신청 준비를 위해 배당표 확인은 사건 접수 직후와 준비서면 제출 전 필수 절차입니다.